출발과 도착 이 과정만 외우지 말고 그 중간에 어떤 논리가 들어가는지 그거를 확실하게 자기 걸로 정리를 해서 자신만의 기준이 생겨야 한다고 봅니다. 문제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무엇인지 그 키워드와 주제를 알아야지만 이제 제대로 접근을 해서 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하에서 옥황상제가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돌아다니는 모습을 상상을 해가지고 채관을 통해서 이동하는 그런 방식도 했었습니다.
이거는 나만의 공부법이야. 혹시 이런 거 소개해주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신가요?
공부법이라기보다는 공부템을 좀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흔히 볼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포스트잇에다가 항상 벽에 정말 빼곡할 정도로 다 온 벽이 다 포스트잇이었거든요.
네, 좋아요. 네. 네.
제 방에.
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잘 안 외워지는 개념들이라든지 이렇게 그래프라든지 하는 것들을 모두 다 써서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어려운 개념이라도 자꾸 보다 보면은 익숙해진다 하는 저만의 어떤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봤었습니다.
맞아요. 계속 보니까 또 이게 어려운 것 같지만 별거 아니다는 생각도 조금 들게 되고, 그죠?
네, 맞아요. 양이 확실히 적어진 것 같은 느낌.
저거 좀 기억이 좀 남고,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포스트잇을 방에 이렇게 막 많이 붙여놓으셨던 거네요.
네, 그것도 있고 아니면은 기화펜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네.
알고 있어요.
<laughs> 기화펜을 이용해서 제일 효율적으로 공부했던 게 바로 화학과 물리 과목입니다.
네.
그 두 과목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문제풀이가 가장 중요한 과목이어서 문제를 한 번 푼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공부가 쌓이면 쌓일수록 한 문제에 대해서 제가 사고하는 그 깊이가 계속 달라지거든요. 네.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한번 내가 사고 만들면은 그 문제 풀고 그걸로 끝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풀고 다시 내가 사고가 점점 더 깊어진다.
네. 네, 그렇죠.
그럼 볼 때마다 좀 다른 경지로 풀리겠네요.
네, 그것도 있고 또 이제 창의력을 발휘해가지고 더 쉽고 더 짧은 시간 안에 풀릴 수 있는 그런 풀이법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시간 단축하는 데에도 굉장히 유용했고, 그래서 저는 기화펜을 쓰니까 한 문제집당 거의 5번 정도씩 그렇게 풀었었습니다.
와. 기화펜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이게 일단 쓰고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싹 날아가는 거잖아요.
네. 네, 20분 정도.
20분 정도. 그럼 그 시간도 좀 계산을 하신 건가요? 왜냐면 20분 내에 내가 예를 들어서 나중에 답을 체크하는데 이게 어디에 체크하는지 없어진다 이럴 수 있잖아요.
네. <laughs> 없어요. 네. 아, 그쵸. 그것도 다 계산을 해서 했고요. 거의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제집이 있으면은 한 바닥? 이렇게 두 페이지를 하면은 딱 20분 안에 채점까지 완료할 수 있을 정도가 되더라고요.
기화판이 날아가기 전에 일단 그 테스트해서 채점까지 해봐야 된다.
네. 네, 그렇죠.
이야, 문제집 하나 5번씩이나 풀었다.
네.
일반적으로 이런 분들도 되게 많아요. 나는 소위 양치기를 할 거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문제 보고 한 번씩만 다 풀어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틀린 거는 이렇게 틀렸다고 하고 넘어가요.
아,
그냥 이거 틀렸네?
음,
다음에는 잘 풀어야지. 이런 경우도 되게 많은데 사실 그런 분들 실력이 느는 걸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죠?
다시 풀어봐야죠.
다시 풀어보고 내가 제대로 된 머릿속에 좀 문제풀이 프로토콜이 생겼는지 나만의 공식이 만들어졌는지 자꾸 테스트를 자꾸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는 비단 우리 치대 시험뿐만 아니고 모든 시험이 다 똑같이 적용되는 원리고, 왜냐면 내가 결국에는 이 문제풀이 방식을 습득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런 걸 어떻게 딱 이렇게 최종적으로 체화를 하셨네요.
네.
기화펜은 근데 어떻게 추천을 받으신 거예요? 이렇게 그냥 아시게 된 거예요?
네. 저도 그 수험생 커뮤니티 통해서 알게 됐는데, 저도 그 기화펜을 쓰기 전까지는 그냥 아이패드로 애플 펜슬 이용해서 썼었거든요.
네.
근데 그 방법이 가끔씩 이게 날림으로 써질 때가 있고, 또 그런 불편함도 있었지만, 물론 이게 CBT, 그러니까 computer based test가 아닌 이상은 다 종이로 직접 시험을 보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 시험장 환경과 최대한 흡사한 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최적화된 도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게 저한테 이제 변호사님 패드로 공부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저는 싫어합니다. 이러면은 되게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가 보다 이런가 보다 하는데 그게 아니고 실제 CBT를 안 하잖아요, 우리가.
네. 네, 그렇죠.
현장에 가장 가까운 감각으로 평소부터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 시간 재고 하는 거 똑같잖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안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아이패드로 하다가 시험장 가면 되게 당황해요.
아,
내가 완전 그 느낌 완전 다르기 때문에.
맞아요. 그쵸, 그쵸.
그죠? 이런 것도 너무 좋은 또 얘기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기화펜 활용하는 거 말고 이제 시각화로 어떻게 좀 암기를 했다.
네,
이것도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시각화라고 하는 게 이제 공간기억법이라고 해서 변호사님께서도 항상 추천을 해주셨던 그런 방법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초반에는 제 방이라든지 집이라든지 가구들이나 물건들에다가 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가지고 외우는 <laughs> 네, 그런 방식을 택했었는데, 그게 이제 한계가 오더라고요.
네. 네.
어느 순간 외울 게 너무 많아지고.
장소는 한정돼 있고.
맞아요. 가구가 다 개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익숙한 공간 말고 자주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상정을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70, 80년대에 이제 버스 안내양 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거를 생각을 해서 미스 안내라고 그 줄임말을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미세섬유, 스펙트린, 안키린, 내재성 단백질 해서 이 단백질의 순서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세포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갈수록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걸 외우는 거였는데 만약에 그 미스 안내라고 하는 줄임말이 없었으면 이걸 저는 어떻게 외웠겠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하기도 했었고. 혹은 식물에 물관이 있고 체관이 있는데 그 체관은 보통 물이 아니라 영양분을 주로 이동시키는 통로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체관을 통해서 이동하는 영양소들이 어떤 거가 있는지 배우기 위해서 옥황상제, 그 지하에서 옥황상제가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돌아다니는 모습을 상상을 해가지고 옥황상제가 이제 체관을 통해서 이동하는 그런 방식도 했었습니다.
그러면 채관을 타고 이렇게 옥황상제 올라가는 그 이미지를 가지신 거죠?
네. 네, 그렇죠.
그 옥황상제라고 하면 거기에 뭔가 해당하는 영양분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네. 두 문자를 따서 외웠던 건데, 옥신, 화성소, 그리고 살리실산, 그리고 자스몬산 이렇게 네 가지 영양소입니다.
네. 아, 이게 뭐 6개월 정도 지났는데 이걸 기억을 하시네요. 이거 공부를 좀
네, 워낙 강렬한 이미지여가지고.
강렬한 이미지, 저는 들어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럼 그 채관에 옥황상제 올라가는 이미지를 통해서 외웠다.
네,
일단은 전체적으로 두 문자를 하나 만드시고 거기에 부합하는 이미지를 딴 거네요, 이렇게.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건 좀 개수는 많으셨어요? 어땠어요?
개수가 엄청 많았는데 지금 다 언급을 하기에는 시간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건 다 기억이 좀 나세요?
네,
이게 참 재밌는 게 제가 두 문자 쓰지 말자는 얘기를 많이 드리는 게 이런 특별한 가공 작업이 없으면 엄청 헷갈리거든요.
네, 네.
두 문자끼리만 모아놓으면.
아, 맞아요.
옥동자랑 옥황상제랑 뭐였지? 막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는데, 근데 거기에 딱 해당하는 어떤 이미지를 딱 결합을 시켜서 구별을 시켜놓으면 상당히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처음에 하셨던 공간기억, 우리 집을 이용하는 건 장소가 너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완전히 그냥 거기 뭐 개념이라든지 또는 두 문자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자꾸 만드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시험이 되신 분들을 보면은 결국엔 다 비슷한 경지까지 오는 것 같아요. 느낌이.
네,
그리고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 부분 포인트들도 되게 비슷하고.
네,
근데 이제 약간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나는 사람마다 공법이 달라. 그래서 꼭 그대로 하지 않을 거야 이러면서 독창적인 진짜 출제자 의도 분석 안 하고 선지가 어떻게 바뀔지 신경 안 쓰고 그냥 주구장창 인풋만 하고 강의만 듣고 문제 안 풀고 이런 분들 계시고 한데, 참 오늘도 제가 인터뷰하면서 느끼는 거는 역시 다 방법 비슷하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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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표현이 좀 다를 뿐이고, 그죠? 그런 것들 좀 많이 느꼈어요. 또 이제 문과랑 이과의 공부 방법은 다르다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혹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막 문과 과목에 그렇게 엄청 깊이 있게 공부를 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고등학교 때랑 대학교 교양 과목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문과 과목은 제 생각에는 암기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암기에서.
네. 그래서 어떤 개념의 정의에 대해서 암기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공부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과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응용 싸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개념 수는 문과 과목처럼 그렇게 많진 않겠지만 이거를 다양한 현상에 다양한 문제 상황에서 다 적용할 수 있는 힘, 그런 것들을 측정하는 게 이과 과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적용하는 힘.
네.
그게 되겠네요. 과목별로 한번 공부법을 한번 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 피트 과목이 화학, 유기화학, 물리, 생물 이렇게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화학 같은 경우는 문제풀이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제 25문항을 75분 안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시간 관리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문제를 시간을 재놓고 풀이하는 그런 습관이 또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그 자꾸 이게 트래킹을 하면서 내가 몇 분 안에 풀었는가 그걸 훈련하면서 계속 줄여나가는 그런 과정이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건 언제부터 좀 언제까지 하셨어요?
시간 재는 거 같은 경우는 5, 6월 달 그때쯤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 그 전까지는 5분 이내로만 고민을 하자 이런 철칙이 있었어요, 저만의.
5, 6월 달? 5분 이내로만 고민하자.
네, 한 문제에 대해서.
한 문제에 대해서.
네, 그래서 5분 이내로 고민을 하고 그래도 안 풀렸을 시에는 그 교수님 카페에다가 질문글을 올려서 그렇게 해결을 했고요.
지금 이게 25문제를 75분에 푸는 거예요?
네네.
5분씩 고민하면 125분이 되는 거겠네요. 25문제를. 최대 시간이 한 문제당 5분 고민을 해둔 거예요?
네, 그렇죠. 쉬운 문제도 있으니까.
이유는 거기에 시간을 너무 많이 쏟으면 다른 걸 못 풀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아무리 어려워도 5분 이내로만 해야지 안 그러면은 이제 멘탈이 깨지기 때문에.
어, 멘탈이 깨지기 때문에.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정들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제시잖아요. 제가 제시를 했으니까 11월 전까지 최대한 빨리 이론을 끝내는 것을 목표로 했고, 그리고 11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풀이에 돌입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문제를 풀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문제 그냥 답이 뭐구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문제에 쓰이는 이론이 뭔지 개념이 뭔지 이거를 계속 상기시키는 게 중요해요.
음,
기출을 보더라도 예를 들어서 기출문제에 기역, 니은, 디귿 보기가 있는데 딱 그 세 개의 보기만 보는 게 아니라 조건을 바꿔가면서 문제를 조금씩 변형을 해서 풀었습니다.
조건을 바꿔가면서. 조건을 바꿀 때는 어떤 예측폭 같은 게 있나요? 바꿀 때 법칙이라든지?
네. 예를 들면 이제 기체 양론 같은 문제 같으면 부피가 똑같은 상황이랑 압력이 똑같은 상황이랑 굉장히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별로 이제 풀이를 다르게 해서 적용을 한다던가 하는 방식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게 그런 식으로 바뀌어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신 거네요.
네, 그렇죠.
혹시 그런 게 좀 통계적으로나 확률적으로 이렇게 한번 검증해 보신 거였어요? 기출을 본다든지.
어, 네네네.
아, 그렇게 해서 출제자 의도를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신 거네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변형을 하는 과정이 사실상 그 수험생 개인이 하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역에서부터 히읗까지 이게 문제에서 더 나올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선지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해놓은 문제집이 있거든요.
네.
그런 문제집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오, 이렇게 좀 바뀔 수 있는 게 쫙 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이야, 문제집 너무 좋네요. 이게 다른 시험에는 이런 문제집들이 없거든요.
네. 네. 쉽지가 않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화학에 대해서, 예, 화학 25문제 75분 문제풀이.
지금 화학 1탄에서. 네. 네.
시간 재서 하는 게 중요하고 내가 바뀔 수 있는 기출의 어떤 패턴 같은 것들을 조금 혼자 힘으로 하기는 그렇기 때문에 잘 돼 있는 문제집을 통해서 그 지문만 딱 공부한, 선지만 공부하는 게 아니고 범위를 넓혀서 한번 전체적인 지식, 인풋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렇죠.
그게 없으면 문제가 안 풀린다.
네, 그렇죠.
유기화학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유기화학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식으로 대표적인 반응의 반응물과 생성물을 이렇게 정리를 해놓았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았는데 이 방법이 딱히 좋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선 제가 유기화학을 제일 못 받기도 했고요. 제일 저조한 성적을 냈기도 했었고, 그리고 유기화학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반응을 거쳐가지고 생성물로 가기까지 여러 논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어떤 시약이 어느 자리에 침입해서 또 어떤 반응을 할지에 대한 그런 반응성과 선택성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논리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제가 머리로 납득을 할 때까지 이해가 됐어야 되는 건데 그 과정이 선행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딱 그 시작과 출발 그런 결과론적인 것들만 이제 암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음, 아, 표면적인 것들만 외우려고 한 거네요.
네, 그렇죠.
왜 그러셨어요? 시간이 부족해서 그랬나요?
네, 제가 변명을 드리자면 <laughs> 시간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일단 요거라도 외우면 좀 되지 않을까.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어떤 식으로 작용하고 어떤 반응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 내가 그 구조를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렇게, 네, 그렇죠.
참 이게 다른 분들한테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뭐 특히 법학이라든지 이런 다른 류의 시험들도 그냥 겉에 보이는 것만 외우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네,
이게 어떤 원리로 어떤 개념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 안 해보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요거 정리해 놓은 거 굉장히 먹음직스럽잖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요거만 딱 외우면 왠지 될 것 같고. 근데 사실 그렇게 해서 조금 힘든 결과를 얻으셨다.
네,
가장 못 치셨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그럼 좀 추천하는 공부법은 있나요?
저처럼 이렇게 출발과 도착 이 과정만 외우지 말고 그 중간에 어떤 논리가 들어가는지 그거를 확실하게 자기 걸로 정리를 해서 자신만의 기준이 생겨야 한다고 봅니다.
자신만의 기준이 생겨야 된다.
네.
혹시 요 중에 좀 공통적인 반응을 뭐 내지는 과정을 거친 애들도 있어요? 좀 공통 유형화가 되는 부분들이 있나요?
일단 유기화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친핵체가 친전자체를 공격을 해가지고 이제 전자를 자기가 제공을 하면서 뭐 결합을 생성하건 결합을 끊건 하는 게 가장 기본이 되거든요.
네.
근데 그 기본 대전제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예외라든지 그런 규칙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네, 사실 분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장벽도 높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도 합니다.
음, 아, 일반적으로 이게 조금 난이도가 많이 높은 편인가요, 이 과목이?
네.
아,
그리고 이게 그 대학교 2학년 때 처음에 배우게 되는 그런 과목이다 보니까 새내기 시절에 이제 그 PEET를 많이 준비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을 확률이 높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이렇게 육각형 그리는 것도 처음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아,
<laughs>
그래요?
저도 숙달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아, 의외의 어떤 또 팁이 육각형 그리는 것도 어렵다.
네.
사실 내가 모르는 거 공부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그 심적으로도 이런 것도 있거든요. 야, 이건 2학년 과목이야. 약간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네네.
나중에 알 수 있는 거야 라는 게 있다 보니까 더 아마 어려움을 겪으시는 것 같네요.
네네. 네.
양이 많고 그렇더라도 그래도 좀 진득하게 한번 생각해보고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
네, 그렇죠.
이렇게 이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가장 잘하시는 우리의 물리를 한번 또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 물리도 화학이랑 마찬가지로 문제풀이가 가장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장벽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물리가 좋아요라고 하는 사람은 수험생 중에 거의 못 봤었거든요, 저는.
어, 없어요.
네, <laughs> 거의 없다고 해요.
좋아하세요?
네?
물리 좋아하세요?
하다가 좋아졌어요.
하다가 좋아지셨다.
네. 하다가 재미를 느끼게 돼서 좋아졌는데 이제 공부를 할 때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음,
중간 점검 모의고사와 이 파이널 모의고사 총 15회 정도 되는 분량의 문제들을 이제 모아놓은 것인데,
네.
이제 빨간 펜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은 정답을 표시하기도 했지만 가장 중요한 풀이 과정과 논리를 이렇게 써둔 것이에요.
그거를 보면은 나머지 전체가 떠오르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핵심만 적어 놓더라도 그 외에 부수적인 공식들이랑 다 과정들이 다 기억이 나도록.
어, 다 기억이 난다.
네.
요거는 내가 풀고 나서 나중에 따로 정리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원래부터 이렇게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거는 시험장에 들어가기 직전에 보기 위해서 따로 네, 한 것입니다.
정리를. 이게 상당히 재밌는 게 우리 뭐 이제 물리라든지 또는 수학이라든지 이런 일종의 산식을 공식을 적용하는 류에 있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게 개념하고 뭐 내지는 공식만 제대로 알고 나머지는 모두 사고를 통해서 해결해야 되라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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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하신 걸 보면은 전형적으로 거쳐야 되는 사고 과정이 있고 그런 것들 적어두신 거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네.
요즘에는 오히려 서양에서 이런 거를 되게 많이 강조를 해요. 동양, 뭐 일본도 마찬가지인데 사실상 이런 사고 개선형도 다 외우는 거 아니냐.
네. 아, 그렇죠.
정말 중요하게 거쳐야 되는 논리 과정들은 외우고 있어야 것들이 응용도 가능하고 수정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네.
이거를 딱 떠올리면서 아, 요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되라는 약간 지식을 집적해 나가는 느낌?
음, 네, 맞습니다.
맞나요?
네.
그게 이제 intuition이라 그러더라고요. 직관이라 그러는데 아, 그렇게 하신 거구나.
맞아요. 그 직관을 키우기 위해서 또 좋은 방식 중에 하나가 실생활에서 이 물리적인 법칙을 직접 느껴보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에 딱 타면은 이제 출발을 하기 직전에 이제 아래로 출발할 수도 있고 위로 출발할 수도 있잖아요.
네.
아래로 출발할 때는 살짝 몸이 뜨는 기분, 위로 출발할 때는 살짝 몸이 가라앉는 기분.
음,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관성의 법칙에 해당하는 것들이고, 우동 그릇 이렇게 생긴 그릇 아시나요, 혹시?
네, 알고 있죠.
네.
네.
거기서 이제 구슬이 돌아가면은 그걸 콘 원운동이라고 하는데, 그런 콘 원운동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그냥 생각을 해봐도 좀 더 빨리 돌릴수록 더 넓은 원을 그리면서 운동을 하게 된다.
네.
이런 것들이 약간 받아들여지면 문제를 풀 때도 더 빨리 돈다고? 그럼 얘가 위에 있겠네? 이렇게 추론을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경험해본 거는 좀 쉽게 떠올릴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네.
네,
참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물리가 우리 생활의 모든 게 물리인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고 있다가 이제 공부해야지 하는 사람하고 평소에 물리 법칙 생각하는 사람은 결과 좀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저도 옛날에 법학에 미쳤을 때는 모든 게 다 법으로 보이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직업병, 네.
그런 식의 어떤, 근데 그런 일종의 좋은 미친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네. 그리고 물리도 마찬가지로 1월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론을 반복해서 보다가 1월 이후부터는 제가 물리를 특히 수험생활 내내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각종 사설 모의고사나 타학원, 타선생님 문제집, 뭐 메가 단피트 문제집, 뭐 기출문제도 당연히 해서 모든 문제를 모아가지고 하루에 2, 30문제씩 계속 풀었어요.
음,
네.
많이 맞으셨어요?
한 20문제 푼다 하면 한 그래도 13개, 4개?
13개, 오,
이 정도는 항상 네, 맞았었습니다.
그 어떤 만족감이 확 올라갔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그죠?
아, 그렇죠. 네. 매일매일 성취도를 느끼면서 이제, 네. 성취감.
잘하는 과목을 약간 그렇게 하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렇죠. 네.
확실한 얘도 전략 과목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생물도 마찬가지로, 보통 이론만 안다고 풀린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기도 하는데, 결코 그렇지가 않고, 문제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무엇인지 그 키워드와 주제를 알아야지만 이제 제대로 접근을 해서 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출제자 의도를 파악을 잘 해야 되네요.
네네. 그래야 암기나 추론 둘 중 하나에 의존하지 않고 안정적인 점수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 일반적으로 그러면 암기로만 접근하시거나 전체를 추론으로만 접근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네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잘못된 방식을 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거를 수업 중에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그러면 두 개를 다 병행을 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전략을 세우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변호사님께서 항상 언급하시지만 이제 목차별 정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체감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나무보다는 숲을 보게 되기 때문에 한눈에 더 잘 들어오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파일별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뇌에 입력시켰을 때도 훨씬 효율적으로 흡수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캠벨 책을 날을 잡고 딱 앉아가지고 캠벨 책의 이 제목을 다 그냥 타이핑을 했어요.
음,
그래서 뭐 1번 뭐 대괄호 1, 뭐 동그라미 1 이런 식으로 하부 항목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제목을 만들었고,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그 제목에 해당하는 키워드들을 적으면서 공부를 해나갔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인풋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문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뭔지 깨닫는 거를 체화하는 과정을 위해서 저는 단원별 문제풀이 그 강좌가 따로 개설되어 있는데, 그 강좌를 들으면서 이제 그 문제집이 굉장히 두꺼워서 한 30회차 정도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회차별로 다 쪼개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이거를 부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쪼개져 있냐면 한 회차에는 한 개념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네. 어,
모든 문제들이.
어,
네, 그동안 나왔던 거든 아니면 교수님께서 변형을 했던 문제든 타 학원 모의고사 문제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적용이 될 수가 있구나. 이 실험은 결국엔 이걸 말하고자 하는 거였구나. 이거를 습득을 하고 나니까 전혀 모르고 있었던 새로운 문제를 만나더라도 이게 떠올라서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많이 풀다 보니까 내가 알게 된 거예요.
네, 그렇기도 했고 그 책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 구성 덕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음, 아, 구성 덕분도 있네요.
네,
참 여기가 좀 준비나 정리가 좀 잘 돼 있는 어떤 시스템인 것 같아요.
네,
일반적으로 그게 안 될 때는 자기가 자꾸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이게 어떻게 변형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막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아, 근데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냥
일단 합격자분들은 거의 다 그렇게 하시던 것 같더라고요.
거의 다 이렇게 패턴을 빨리 파악을 해서 그렇게 하면 이제 뭐가 나와도 내가 적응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